주니버 친구들 안녕. 친구들, 내 이름을 한번 맞춰봐. 뭐라고? 말이라고? 흠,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. 나는 그냥 말이 아니라고. 자, 이제 눈까지 보여줬으니까 알겠지? 응, 정말 모르겠어? 친구들 장난치는 거지? 내 이름을 모르다니. 나는 그 유명한 위풍당당 당나귀 동키라고. 돈키호테 기사님을 모시던 그 위대한 당나귀가 바로 나라고, 나. 오늘 친구들이 놀러 온다고 해서 어제 미용실에서 빠마도 좀 했어. 어때? <laughs> 난 역시 뭐래도 멋있다니까. 지금보다 더 유명해지면 너무 바빠져서 곤란한데. <laughs> 친구들, 여기 내 등에 있는 줄무늬가 보여? 엣지 있지? 나의 이 짙은 줄무늬를 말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데. <laughs> 아, 친구들이 왔으니까 내가 특별히 내 개인기를 보여줄게. 잘 봐. 난 이렇게 귀를 움직일 수 있다고. 친구들은 못할걸? 어라? 할 수 있다고? 어, 그럼 이건, 이, 이건, 이건 이렇게 콧구멍 벌렁거리는 건 어때? 너무 쉽다고? 에, 역시 주니버 친구들은 대단한걸? 귀 개인기나 더 연구해봐야겠다. 이, 이것 말고도 내 장기 더 있어. 나는 지구력, 면역력, 체력이 강하기 때문에 힘든 일도 잘하고 어려운 상황이나 장소에서도 잘 적응할 수 있다고. 그리고 이렇게 덩치는 좀 작지만 힘이 아주 세서 무거운 짐도 거뜬하게 들 수 있다고. 이젠 친구들도 내가 다른 말들처럼 훌륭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겠지? 친구들, 집에 가면 아마 내가 생각 많이 날 거야. 나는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당나귀거든. 나중에 내가 또 보고 싶어서 놀러 오면 그땐 나에 대해서 더 많이 보여줄게. 오늘 반가웠어. 안녕.